한국 자생춘란을 재배하시는 애란인 여러분, 동행튜브의 영상을 늘 관심있게 봐주시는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영광에서 산채된 단엽종 신아가 이제 막 표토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 시점이라서 영상을 신아 새싹 중심으로 해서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몇 가지 춘란 재배에 있어서 필요한 관심사항에 대해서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한국 자생춘란의 여러가지 품종 중에 단엽과 단엽종이 한 품종 가운데 있는 것인데, 그 중에 단엽보다는 단엽종에 관심이 많고 귀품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많은 애란인들이 단엽종에 대해서 재배하기를 또 원하시고 산채하시기를 또 원하시는 줄 압니다. 직접 산채를 하셨든지 아니면 지인의 산채품을 구매하여 재배를 하시든지, 난실에 단엽종 한 품종이 있으면 늘 농장에 가실 때마다 유심히 관찰하시고 보시리라고 봅니다. 저 역시 요즘 신아철이기 때문에 일반 춘란보다는 조금은 늦게 신아가 표토를 뚫고 올라오기 때문에 요즘 시기에 있어서 모촉의 그 성장 과정에 따라서 신아의 출하도 조금 빠르거나 늦을 수 있는데, 제가 영광에서 산채된 단엽종을 <clears throat> 구매하여 신아를, 첫 신아를 보게 되는데, 신아가 두 가지의 무늬를 띠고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지금 현재 신아가 지금 두 개를 여러분들은 보고 계신데, 한쪽은 난석과 색깔이 비슷한 무늬를 띠고 온 산반으로 보이시고, 하나는 그 산반의 녹이 역시 단엽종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잎의 끝 모양이 단절된, 보통 뭐 단엽이나 일반 춘란의 모습과는 달리 잎 끝이 톱니처럼 거칠고 약간의 연미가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산반의 전형적인 모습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신아 때 보통 자기의 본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 보는데, 신아 때 잠깐 무늬가 보였다가 소멸하는 품종도 많습니다. <clears throat> 역시 보시는 바와 같이 왼쪽의 신아는 황색의 무늬를 띠고 있고 오른쪽의 신아는 청색의 무늬를 띠고 있습니다. 표토를 약간 제가 아, 몇 개 이렇게 난석을 비교보니까 역시 조금 늦게 올라오는 신아는 무늬를 띠고 있고요. 지금 기존의 신아의 모습도 어, 이제 기부 쪽에 보면 약간의 중토와 같은 모습, 성장반으로 볼 수도 있는데 그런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잎 끝으로는 녹이 짙고 어, 복면과 같이 녹이 짙고 안쪽으로는 약간의 무늬가 있어 보이는 듯 합니다. 그러나 성장반으로 어, 보여지는 것 같고 잎 끝에 톱니처럼 거친 것은 전형적인 산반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역시 이 산반이 들어야 거치와 나사지도 더 확실하게 보이는 것 같고, 보통 짜부의 단엽보다는 약간의 한 뼘 정도의 그 단엽종으로서 성장을 할 때 더 품종의 가치가 있어 보이고 관상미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의 난초는 산채하신 분의 그 여러가지 품종, 한밭의 품종과 산채품들을 보면 거의 한 뼘은 되지 않더라도 약 <clears throat> 손가락 중지에 두 개 정도의 크기, 어른손의 중지에 두 개 정도의 크기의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상적으로 성장 발육이 잘 된다면은 상당히 우람하게 단엽종으로서의 품성을 보이리라고 여깁니다.
에, 이제 에, 재배와 환경을 잘 갖추고 어, 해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욕심을 부리면 탈이 나기 때문에 정상적인 자연 음, 상태에서 어, 때를 따라 비료를 주고 어, 또 살충과 살균을 살포함으로써 난이 몸살하지 않고 건강하게 성장하고 자랄 수 있도록 그렇게 재배자의 노력과 수고가 뒤따라야 하겠습니다. 첫 신아를 보고 그 다음에 또 신아를 보면서 애란인의 즐거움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내게 이제 좋은 품종의 난초가 이제 들어왔을 때는 산채한 거나 진배 없습니다. 그래서 잘 가꾸고 길러서 전시에 출품할 만큼 훌륭한 난으로 이렇게 재배를 해서 성장을 시키고 선보인다면 애란인으로서의 어떤 보상과 보람도 있으리라고 봅니다. 올해도 산채 중에 멋진 품종들을 좋아하시기를 바라면서 건강과 안전을 기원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